안녕하십니까. 촛불같은 인생을 멋지게 살아봅시다. 새로운 출발은 언제나 새로운 기회를 가져옵니다. 삶은 끊임없이 변화하며 우리는 때때로 새로운 시작 앞에 서게 됩니다. 어떤 시작은 계획된 것이고 어떤 시작은 예상치 못한 상황 속에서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출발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활용하느냐입니다. 새로운 출발을 앞두고 있을 때 우리는 종종 두려움을 느낍니다. 익숙한 환경을 떠나야 하고 예상하지 못한 도전에 직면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두려움 뒤에는 항상 성장과 발전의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새로운 환경은 우리에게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며 이전에는 알지 못했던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여러 번 새로운 출발을 경험합니다. 어린 시절 학교에 입학할 때, 사회에 첫발을 내디딜 때, 새로운 직장을 시작할 때, 새로운 도시로 이사할 때 등 다양한 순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새로운 출발을 두려워하기도 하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이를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으로 여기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새로운 출발을 긍정적으로 맞이하기 위해서는 열린 마음이 필요합니다. 과거의 실패나 실수에 얽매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용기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실패는 아플 수 있지만 그 경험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더 나은 미래를 위한 디딤돌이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도전이 필요합니다. 편안한 환경에 머물다 보면 우리는 발전할 수 없습니다. 성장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한 걸음 내디디는 순간 우리는 더 넓은 세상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그들은 끊임없이 새로운 출발을 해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변화에 적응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애플의 창립자 스티브 잡스는 대학을 중퇴하고 애플에서 쫓겨나는 등 여러 번의 새로운 출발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를 기회로 삼아 더욱 혁신적인 도전을 이어갔고 결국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 있는 기업을 만들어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여러 번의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며 성장해 나갑니다. 중요한 것은 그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입니다. 변화는 두렵지만 동시에 우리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출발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시작하려는 길이 낯설고 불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길 끝에는 더 나은 기회와 가능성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 어느새 당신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고 더 성장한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출발은 언제나 새로운 기회를 가져옵니다. 이 말을 마음에 새기고 두려움보다 기대감을 가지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앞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펼쳐져 있습니다.